네, 잘 지냈습니다.
어휴, 그 찍고 나서 벌써 지금 한 두 달이 훨씬 넘었는데 어떠셨어요?
네.
그 나가고 나서 반응이?
반응이 뭐 주변 사람들은 뜨겁죠. 이런 아빠가 어떻게 이런 이쁜 딸이 나지? <laughs> 지연이 너무 재밌었다고, 좋아한다고,
지연이는 뭐라고 하던가요?
어,
유튜브 계속 찍고 싶다고 얘기하는데 이건 회사에서 찍어주는 거야.
어.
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. <laughs> 제가 요새 뭐 발레 배우는데 발레 동영상 올리고 싶다고 발레리나로 바뀌었어요, 그 사이에. 지연이 커서 뭐가 되고 싶어?
나? 나 발레리나?
댓글 반응 중에 지연 양이 굉장히 시크해서 너무 귀엽다고.
평상시에도 뭐 비슷해요. 그러니까 평상시에 이제 대화하는 형태가 자연스럽게 이제 나온 거니까.
<laughs> 네.
그렇죠.
특히 이제 저기 그 댓글 중에 난 그런 생각은 안 해봤어. 이거를 딱 집어가지고 <laughs> 너무 웃기다고.
네. 나름 그때는 이제 이 판옥선의 구조와 과학성과 선진성 이런 것들을 설명하려는 찰나에 이제 생각 안 해봤어?
난 그런 생각은 안 했었는데.
글쎄 뭐 이게 뭐 엄청난 대회에 나가서 우승한 건 아니다 보니까 유치원에서도 한번 틀어줬나 봐요.
오, 대박.
외할머니가 이제 유치원에 이제 등하원 도와주는데 그 친구들 엄마들이
학부형들이
오.
알아보고 지연이 너무 예쁘다고
<laughs>
잘 나왔냐고.
말을 잘하냐고.
아, 너무 좋다. 그 지연 양 친구도 댓글을 달았어요.
예, 예,
네,
맞아, 봤어, 봤더라고.
친구가 예.
안녕, 나 누구야? 이래가지고 제가 대댓글 달아드렸거든요.
예. 예, 그래서 저희 와이프도 이제 댓글 달아줬습니다. 예쁘다고.
어,
루즈한 일상 속에서 뭔가 좀 하나의 이벤트가 되었던 건 분명한 것 같고, 특히나 이제 딸이랑 이제 같이 나온 부분이 굉장히 좋은 소중한 추억으로 남았다고 생각을 하고, 계속 이제 2편, 3편이 있으면 언제든지
같이.
<laughs> 예.
불러주시면 적극 참여하도록
아, 근데 반응이 너무 좋았어서.
네.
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네, 잘 지내셨어요?
네, 잘 지냈습니다.
앉으세요. 양말 한번 좀 찍읍시다.
양말이요?
양말. 양말.
이제 양말 빵꾸 났어요.
오, 깔끔해, 깔끔해.
업그레이드 됐습니다. 일단은 그 영상을 여러 사람이 봤는데 제 친구들이랑 회사 사람들이랑 반응이 상반되더라고요.
아,
친구들은 칭찬 일색이었고 회사 사람들은 이제 저의 미래를 좀 걱정하시더라고요.
어, 큰일 났.
부장님한테 안 혼났냐부터 시작을 해서
아, 맞다. 부장님 반응은 어떠셨어요?
부장님은 좋아하셨는데 <laughs> 그거를 물어보셨어요.
더듬는데.
거짓말 탐지기에 자기 안 좋아한다고.
우리 부장님이 좋다.
좋다. 좋은 말들은 싹 다 잊혀지고 비수가 되는 말만 남거든요. 사실 위로가.
다 좋은 말이었죠? 장난이었어요.
부모님께는 보여드리셨어요?
부모님 당연히 보여드렸죠.
어,
부모님이 동네방네 자랑을 다 하고 동네 할머니들이 다 알고 있어요.
진짜요?
누구누구네 아들내미 좋은 회사에서 <laughs> 그 정도까지.
추석 때 플래카드 붙은 거 아니에요? 곡성의 아들, <laughs> 유튜브 스타.
일단은 기본적으로 유튜브에 제가 좀 관심이 많았었는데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런 생생한 아이디어들이나 대학교 때 참신했던 그런 생각들이 어쩔 수 없이 좀 잊혀지는 것 같았어요. 이번 기회로 정말 다시 한번 깨우치는 그런 계기가 됐어요.
퇴사각 아닌가요? 퇴사하신다는 폭탄 선언 같은데.
왜 1년 차에 그 푸른푸른한 인생을 망치려고 하세요?
저는 그런 데서 또 희열.
시즌2 하면 더 잘해야죠.
보통 슈스케 이런 거 봐도 시즌 1에 나왔던 사람 다시 안 나오잖아.
아니요, 근데 쇼미더머니 또 나와요.
아,
1등 하면은 심사위원으로 출연하고 그런 건가요?
그럴 수도 있겠네요. 자문위원으로 해야겠네요.
자문위원.
네.
잘 지내셨어요?
네. 부모님이 좋아하셨어요.
부모님이 좋아. 그 다 대부분 다 그 가족들이 좋아하신다고.
네. 전 지점장님한테도 연락 오고
뭐라고 연락 오셨어요?
유튜브 진출했다고. 일단 회사 다니면서 유튜브 해보고 싶다는 말 많이 하잖아요. 막상 해보니까 쉽지 않구나도 있었고 잘하는 거랑 좋아하는 것도 차이가 있구나 이런 것도 느껴보고.
<laughs> 아무튼 다음에도 더 좋은 모습으로 유튜브에서 뵐 수 있...
시즌 2 한다 하면 참석하실 건가요?
하면 1등을 노리고 <laughs>
<laughs> 아, 머리가 너무 상큼하니 잘 어울리시네요.
너무 저기 파워퍼프 걸.
그거 언제 짰고? 둘 중에 누가 집 나간 애야? 라는 질문을 제일 많이 받았고, 그러니까 약간 이름이 헷갈려가지고 로로가 집 나갔어, 로리가 집 나갔어 뭐 그런 얘기 제일 많이 받았고, 그 목걸이 만들어달라는 의뢰를 좀 받았고 <laughs> 한 3개?
로로로리. 요청 있었어요? 오, 많이 만드시네.
와, 많이 만들었네.
이제 저희 강아지 거는 약간 바느질도 하고 해서 하는데 그냥 붙이면 안 떨어지거든요, 사실. 예쁘게 이렇게 마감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몇 개 있어요. 저희 부장님께서 아침마다 승영주임 유튜브에 좋아요를 눌러라, <laughs> 투표해라.
뭐 사보에도 나갔다면서요?
본부 거에 나왔는데 제가 그거를 되게 안 예쁘게 썼는데 너무 많이 꾸며주셔가지고 <laughs>
시즌 2를 하게 되면 나오실 건가요?
저희 애들이랑 같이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근데 영상 예쁘게 잘 빠졌어요. 그래서 네.
애들 너무 귀엽더라고요. 영상 맨 처음에 까꿍 하는 장면 있는데 그거를 한 200번 봤어요.
네, 맞아요.
그 까꿍 그 목소리가 너무 귀여웠어요.
다음에 또 좋은 기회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희 애들 모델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. <laughs>
알겠습니다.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
모든 불사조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
시즌2는 아마 없을 예정입니다.
진짜?